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공정경제민생본부장 국회의원 추혜선입니다. 예, 하도급법 위반 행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공정위 제재에 불복해 행정소송으로 대응하고 있는 대우조선해양과 그 대주주 산업은행에 대한 규탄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 갑질피해 하청대책, 하청업체 대책위원회 윤범석 위원장 오셨습니다. 조선 삼 사 하도급 갑질피해 하청업체 대책위원회 한익길 위원장 오셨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을들과 함께해 주신 소중한 분입니다. 김남주 고문변호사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이 뒤에 함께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아, 제가 시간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어, 소개해드려도 되겠죠?
예, 예.
예, 예. 어, 갑질 피해 하청업체 중소기업을, 건실한 중소기업을 했던 사장님들입니다. 이란의 강창규 대표님 오셨습니다. 해양 이엔지 권구한 대표님 오셨습니다. 진성의 김기석 대표님 오셨고요. 아존기업 박건호 대표님 오셨습니다. 만능 이엔지 박종문 대표님 오셨습니다. 마린 이엔아이 송윤석 대표님 오셨고요. 삼현 이엔지 장희철 대표님 오셨습니다. 성화 엔지니어링 조영식 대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용성기업 정용균 대표 오셨고요. 유청 이엔지 한종관 대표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기자 여러분들도 이분들을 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자회견 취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후에 우리 대책위원회 대표님들의 발언을 듣고요. 어, 기자회견문 낭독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전, 오전 바로 이 자리에서 현대자동차 협력업체의 불공정행위에 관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오늘은 조선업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었다 자부하는 자동차 산업과 조선산업 대기업들의 이면에는 이처럼 많은 중소기업들의 고통이 담겨져 있습니다. 대기업들의 불공정 행위 유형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단가 후려치기, 대금 미지급, 계약서 미교부, 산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마치 갑질의 공식이라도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중소기업 경영진과 노동자들은 직장을 잃고 가정을 잃고 심지어 목숨까지 잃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사태를 만든 대기업들이 피해자들에게 사과하거나 보상을 하기는커녕 위법 행위의 증거들이 확인돼 공정위의 처분을 받았음에도 반성의 기미 없이 행정소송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사월 이일 대우조선해양은 김앤장을 앞세워 공정위의 과징금에 대한 처분 소, 취소 소송과 지, 집행정지 신청을 어, 제기했습니다. 어, 제가 당의 공정경제민생본부장을 맡으면서 지난해 팔월 처음 개최한 갑질 피해 증언대회부터 시작해 토론회와 국정감사, 기자회견을 통해 끊임없이 조선 삼 사 협력업체 갑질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지난 이월 대우조선해양이 이십칠 개 협력업체들을 대상으로 저질러왔던 하도급 거래에 관한 서면 미교부, 부당한 하도급 대금의 결정, 부당한 특약 강요와 같은 불공정 행위에 대해 하도급법 위반 혐의로 과징금 백팔억 원을 부과하고 대우조선해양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오늘 함께한 피해 협력업체들은 이제라도 대우조선해양의 위법 행위가 명확하게 발-, 확인된 만큼 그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와 피해 보상, 그리고 불공정 행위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노력들이 이루어지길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대우조선해양은 공정위 처분 이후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 않았습니다. 대주주인 산업은행과 대우조선은 서로 책임을 떠넘기면서 피해 업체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협력업체를 담당하는 제-, 대우조선의 임원들은 소송에 이겨서 받아갈 수 있으면 받아가 보라고 조롱에 가까운 모욕적 발언들로 피해 업체들에 대해서 이 차 가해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의 대주주인 국책기관 산업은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집 문제인 듯 관망하고 외면하면서 공정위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이 이루어질 때까지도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혈세를 투입해 겨우 살려놨더니 오히려 국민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해 그 우월적 지위가 더 공고해진다면 가까스로 버티고 있는 중소기업들은 더 이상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대우조선해양 측은 공정위가 지적한 위법사항들 대부분을 인정할 수 없고 법적 다툼의 소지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만약 대우조선해양 측의 주장이 맞다면 갑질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갑질을 하고 중소기업들이 줄도산을 하게 만들어도 엄-, 얼마든지 법망을 빠져나갈 수 있다는 대기업의 오만함이 드러나 있습니다. 김앤장을 비롯한 대형 로펌들이 그 오만함을 부추기고 있고 재벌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를 만들어온 역대 정부의 경제정책과 우리의 법제도 현실이 이를 묵인하고 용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정소송의 민사소송까지 이어지는 동안 중소기업은 망하거나 생계의 어려움과 채무에 시달리다 법적 다툼과 손해배상을 포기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대기업들은 이런 나쁜 경험들을 쌓아왔고 대우조선해양 또한 똑같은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갑질 구조를 바꾸겠다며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공정경제 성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기관인 산업은행은 대우조선해양의 대주주, 대주주로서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법 위에 선 대기업의 오만함을 용인하는 나쁜 정부, 문재인 정부의 산업은행이 여전히 모습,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과 산업은행은 행정소송을 취하하고 갑질 피해 업체들과 만나 진지하게 손해배상에 관해 협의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다음은 현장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을 포함한 조선대기업 삼 사의 갑질 투쟁에 맞서고 있는, 어, 갑질에 맞서 투쟁하고 있는 조선 삼 사 피해 업체 한익길 위원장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선 삼 사 하도급 갑질 피해 하청업체 한익길입니다. 그 대우조선해양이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팔일 공정거래위원회 의결서에 대하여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 행정소송 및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억울하고 원통하여 쉽게 잠을 청하지 못하여 이렇게 탄원서로서 우리의 억울함을 간절함을, 간절함을 호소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조선해양플랜트 산업은 초호황기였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때부터 조선해양산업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원인은 대우조선해양 경영진들이 남상태 전 대표와 고재호 전 대표입니다. 자신들의 대표이사 연임을 위하여 어이없게도 저가수주, 과다수주를 자행하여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가 발생하는 생산 구조를 만들어 놓고 그 적자를 분식회계로 또 하청업체에 전가시킨 몰상식한 경영 형태로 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수많은 하청업체와 대표자들을 자살, 전과자, 신용불량자로 만들어 놓고 그 하청 노동자들에게는 임금, 퇴직금 체불로 경제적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결국엔 실직으로 연결되는 최악의 어려움을 겪게 했습니다. 턴키 베이스 방식의 수주를 해놓고는 저가 수주, 과다 수주로 인한 설계 능력이 상실하여 설계에서 물량 산출을 제대로 작성하지 못하였으며 생산에서 생산 스케줄을 제대로 작성하지 못하였으며 자재 적기 납품에 실패하여 생산부서의 이중, 삼중 작업에 재작업이 반복 재생되었습니다. 과다 수주로 인한 자재 납품 지연으로 인한 작업 공백이 무한 반복되었으며 설계 미스로 인한 자재 과다 발주 및 생산 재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생산 공정 지연 및 생산 로스 발생 등 업무 부실을 메우기 위하여 생산 인력 과다 투입이 이루어졌으며 이 모든 손실을 하청업체에 전가시켰습니다. 이러한 대우조선 해양 경영진들의 몰상식한 경영 형태에 대하여 공정거래위원회는 과징금 백팔억 원과 검찰 고발의 의결서를 발행, 발행하였는데 공정거래위원회의 거착한 의결서에 반성과 재발방지 대책을 세우고 피해 하청들의 구제를 실시해도 부족한데 행정소송 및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다고 하니 참 뻔뻔스럽고 추하다고 생각합니다. 행정소송과 함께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한 이유는 이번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공정거래위원회의 제재가 공공입찰 제한을 넘어 영업정지 수준으로 의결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판단을 하였을 것입니다. 이처럼 공정경제에 역행하는 대우조선해양을 포함하여 조선 삼 사의 경영진은 아직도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하도급 갑질을 자행하고 있어 더 이상 관용을 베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조선 삼 사 하도급 갑질 피해 하청업체 대책위 회원들은 이들의 악랄한 악행에도 파국만은 막고자 최소한의 금액만으로 보상을 요구하고 있지만 대우조선해양 측은 민사소송을 통하여 하라는 등 금전적 여유 없는 대책위 회원들에게 막말에 가까운 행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부디 탄원서에 적은 힘없는 하청업체의 탄원을 받아주시어 반성과 그 후속 대책조차 없이 그 피해 하청업체들의 피해 구제조차 없는 관용은 없음을 만천하에 알려주시어 다시는 이러한 하도급 갑질이 이 땅에서 사라지도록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다음은 음, 김남주 고문 변호사 모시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하청업체 대표님의 현실에 대한, 현실의 이 갑질에 대한 이야기 들으셨는데요. 하청업체 대표님들의 주장은 그냥 본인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피해 주장을 공정거래위원회가 확인을 해줬고, 그 의결서 내용을 우리가 꼼꼼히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그 의결서 내용은 공정거래위원회가 혼자 피해자들의 주장을 듣고서 그냥 뭐 소설을 쓴 것 또는 아니면 일방적인 주장 이것이 아니고 대우조선해양이 내부 자료, 대표이사에게 보고된 이메일 자료, 그리고 피해 업체들이 문제를 계속 제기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내부 대책회의를 한 자료, 그 자료를 근거로 하도급 갑질을 해왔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 자료를 보면 하도급 대금을 어떻게 지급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산정 기준도 없이 자기들 예산에 따라서 저가 수주로 인해서 피해를 만회하기 위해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이것을 하도급 업체에게 전가하는 방식으로 결정해 왔다는 것이 명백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실무, 대우조선해양의 실무, 실무진들은 대표이사에게 보고를 이메일로 올렸습니다. 그 이메일을 본 대표이사는 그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지시하지 않고 기술적인 문제점 해결만 지시한 채 그대로 종래의 하도급 갑질 관행을 승인해 왔습니다. 이 내용은 공정위 의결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 대우조선 해양의 이 갑질 문제가 하도급법을 위반한 그냥 행정적 제재로 끝날 문제가 아니고, 어, 민사적으로 보면 징벌적 손해배상을 통해서 피해가 구제돼야 되고요. 형사적으로 본다면 피해, 피해 업체들은 정당하게 대금이 지급될 것이라고, 지급되는 것이라고 믿고 공사를 해왔는데 알고 보니 대기업인 대우조선이 피해 업체들을 속인 것, 사기를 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문제는 검찰이, 어, 사기 혐의에 대한 수사를 즉시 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공정거래위원회가 대우조선해양 법인에 대해서 고발 조치를 해서 통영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단순히 고발된 내용만 수사할 것이 아니고 대우조선해양이 이런 사기 범죄에 대해서 혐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직권으로 인지하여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지금 사태가 이와 같이, 어, 위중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어, 피해 업체들과 그리고 산업은행, 대우조선이 그 해결책을 위해서 한번 만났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는 소, 소송을 할 수밖에 없, 어, 행정소송을, 대우조선은 행정소송을 할 수밖에 없고 민사적인 구제는 소송을 통해서 이겨서 받아가라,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산업은행은 본인들은 은행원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개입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알지 못한다 하며 책임을 회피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하지만 산업은행은 대우조선의 오십오 점 칠 퍼센트인가요? 과반수 대주주로서 자금을 대여한 또 주채권자입니다. 그리고 경영관리단을 파견해서 자금과 경영에 대해서 보고받고 승인하고 모든 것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해양산업의 저가 수주로 인한 손실을 어떻게 만회하는지 이것은 모든 경영자료에 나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파악하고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런 손실을 만회하는 방법이 마법이 아니고 하청업체에게 전가하는 방식이라는 건 삼척동자도 알 수 있게 뻔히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방조를 해왔고 공범인 산업은행이, 어, 하청업체들의 피해 구제에 대해서 비웃음으로 일관했다. 그리고 발뺌을 했다는 것은 지탄받아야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따 기자회견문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그 관련자들을 문책하고 즉시 해임할 필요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네, 저희 발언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아, 꼼꼼하게 말씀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함께 마련한 기자회견문 발표하겠습니다. 윤범석 위원장 모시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 갑질피해 하청업체 대책위원장 윤범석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하도급법 위반하는 위법 행위를 자행하고 인정도 하지 않고 반성도 하지 않으며 지난 이일 서울고등법원의 공정위 과징금 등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으로 맞대응하며 시간을 지연하고 있다. 산업은행은 오십오 점 칠 퍼센트라는 과반수 지분을 보유한 대주주로서 주채권자로서 이를 방치하고 있다. 지난 사월 이일 대우조선해양은 공정거래위원회 행정명령에 불복하여 김앤장을 소송 대리인으로 선임하고 공정위 과징금 등 처분 취소 소송과 집행정지 가처분을 신청 제기하였다. 공적 자금인 국민의 혈세가 아직도 회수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대우조선해양은 하도급법을 위반하여 백여 개 이상의 하도급 업체를 도산으로 몰아놓고도 전혀 반성을 하지 않고 있다. 이러한 초대형 불법 행위는 공정위 조사에 의해서 명백히 밝혀졌다. 공정위는 대대적인 조사를 통해 대우조선해양의 내부 자료를 확보하고 두 차례 전원회의를 열어 하도급법 위반 혐의를 인정하고 이번 처분을 내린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우조선해양은 반성하지 않는 채 혈세를 또다시 낭비하여 김앤장이라는 국내 최대 로펌과 소송, 어, 소송 대리인 계약을 하면서 국회와 정부에는 보고도 하지 않은 채 행정소송을 진행하고 있다. 대우조선해양은 소송 전에 소송을 통해 끌면서 피해자들이 나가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러한 행위는 대리운전, 막노동, 실직자, 힘겹게 살아가는 피해 대책 업체들과 그 임금을 체불한 노동자들을 두 번 울리는 만행행위이다. 대우조선해양은 하도급법 위반 사실이 일파만파 커져 공정위에서 이미 제이 회 제재 처분을 받고 공공입찰 제한을 당할 위기에 목전에 닥쳤고 현재 기업결합 심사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현재 진행 중인 하도급법 위반 직권조사에서 더 큰 위법 사실이 밝혀질, 밝혀져 영업, 영업정지 처분까지 당할 위기에 처해 있다. 이 사실이 해외 경쟁당국에 알려질 경우 기업 결합 심사를 통과하기 어려울 것이며 윤리 경영 이슈에 민감한 해외 선주들은 위법을 자행하고 거기에 대응하는 부도덕한 대우조선해양의 발주를 계속할지 의문을 제기한다.
엘엔지 선박을 포함한 모든 선박 시리즈 호선은 발주가 되는 만큼 한 군데의 영업처만 계약이 취소되고 또 그로 인해 엄청난 손실이 점쳐지는데 대우조선해양은 이러한 경영 환경 리스크를 안고서 경영해 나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 자리의 모든 피해 대표들과 오천만 국민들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이해하지도 못할 것이다. 이와 같은 위법 행위를 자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우조선해양은 협력사 지원 담당 이상엽 상무, 최용석 전무 경영 판단을 그릇되게 조언하고 담당을 소홀하게 하여 회사를 이 지경으로까지 위태롭게 만들었으며 문제를 해결할 노력은 하지 않은 채 피해 하도급 업체에게 소송으로 이겨서 손해를 받아갈 테면 받아가봐라 조롱 섞인 태도로 일관하며 대우조선해양에 다가올 위기를 더욱 키우고 있다. 따라서 대우조선해양은 이상엽 상무와 최용석 전무를 즉각 해임할 것을 요구한다. 지난 정권에서 산업은행은 십조 원 가까운 혈세를 국민의 다수의 부정적인 생각을 무시하면서, 무시하면서까지 대우조선해양에 쏟아붓고 경영관리단까지 파견하여 경영관리를 하면서 불법 행위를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못하고 국책은행으로서 오히려 방조하면서 현재도 대우조선해양이 이 차 가해를 계속하고 있는 것에 동조하고 있다. 산업은행은 대우조선해양과 현대중공의 합병과 관련하여 하도급법 위반 행위의 여파가 미칠까봐 사건을 은폐 축소하면서 노력하고 대우조선해양의 뒤에 숨어서 나는 은행원일 뿐이라는 변명도 안 된 변명으로 피해업체를 사지로 몰고 있다. 이에 대우조선해양 갑질 피해 하청업체 대책위원회는 정부와 국회 또는 국민들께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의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한 소유 주주로서 산업은행장 이동걸 회장, 성주영 수석부회장, 성, 서철원 감사, 최태원 기업부문장, 정재견 구조부문 부부장, 기업구조조정실장, 김수야 대우조선해양계열팀장, 그리고 지금까지 파견된 경영관리단을 대우조선해양의 관리감독관 해태한 책임을 물어서 즉각 해임할 것을 요구하는 바이다. 산업은행은 과반수 이상 대주주로서 즉시 임시 주주총회를 소집하여 대우조선, 대우조선해양 대표이사 이성근을 비롯한 이사와 감사 전원에게 해임을 하고 교체해야 한다. 공정위는 스스로 대우조선해양의 하도급법 위반 행위가 범죄 기업이라고 확인하였으며 대우와 현대의 기업 결합을 단호히 불허해야 할 것이다.
처음부터 피해 하도급 업체들이 피해를 호소할 때 성실히 협의하고 구제하였다면 이런 경영위기에 처해 있지 않았을 것이다. 대우조선해양의 이를 죽을 힘까지 도와주었던 하청업체 입장에서는 이러한 현실이 믿기지 않을까. 행정소송과 피해구제를 지연시키면서 기업 윤리는 망각하고 자기 살 길만 찾아서 깊은 수렁으로 빠져드는 대우조선해양을 향해서 우리는 죽는 날까지 투쟁할 것이고 끝까지 싸울 것이다. 파산되고 신용불량자 되고 전과자가 된 피해업체 대표들과 임금을 못 받아서 실업자가 된 하청업체 노동자 수천 명은 공정위의 처분조차 휴지조각으로 만드는 대우조선해양의 만행 앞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벼랑 끝에 서서 죽음의 목점을 두고 대우조, 대우조선해양에 경고한다. 하나, 대우조선해양 갑질 피해 하청업체 대책위는 공정위와 별도로 정성립 전 대표이사를 포함하여 대우조선해양에서 하도급법 위반 행위를 진두지휘한 관련자 모두를 형사 고발할 것이다. 둘, 하도급법에서 규정한 세 배 징벌적 손해보상을 받아낼 것이다. 셋, 대우조선해양의 불법적이고 비윤리적인 하도급적 갑질 행위를 해외 경쟁당국에 알려 대우와 현대 기업 결합을 불허하도록, 그리고 해외 선주사에 알려 해외에서 발주하는 모든 선박에 대해서 발주에 대한 재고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이천구 년 사월 십일 대우조선해양 갑질피해 하청업체 대책위원장 윤범석 외 십일 명 이하 일동 대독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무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정경제에 대한 의지가 아직도 확고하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규제기관이, 규제기관인 공정위가 어, 불법적인 불공정 행위를 밝혀냈음에도 세금이 투입된 기업과 국책은행인 산, 산업은행은 김앤장이라는 로펌을 동원해서 이 피해자들의 두 벌 울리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게 나라냐라는 함성, 이분들은 아직도 가슴에 품고 있을 겁니다. 청와대 윤종원 경제수석에게 공개적으로 면담을 제안합니다. 어, 오늘 이 면담 제안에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을 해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